네,
Merhaba.
아, merhaba.
오래간만입니다, 여러분.
아, 진짜 오랜만입니다.
네, 오래간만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Nasılsın?
척척임.
Ben, 어, ben hastaydım ama biraz iyi oldum.
나세스.
저는 아팠지만 조금 괜찮아졌습니다.
어, 고생했어요.
다행입니다.
소피 nasıl?
어, iyiyim. <laughs> 저는 요즘 오스만과 터키 역사 관련된 책을 많이 읽고 있습니다.
자,
재밌네요.
어,
와우.
어,
그 주말에 프랏한테 연락이 왔는데,
네.
와우.
프랏이랑 통화를 했거든요.
어,
네.
근데 프랏이 저 영상을 보고 소피는 왜 맨날 매실결점이라고 하냐.
어. 근데 왜 그런지, <laughs>
루시는 항상 E인데 소피는 뭐가 그렇게 바쁘냐고 물어봤어.
아, 모르겠어요.
나 항상 이 무틀리움인데.
네.
아, 네.
그래서 네, 다들 보고 싶다고 화면 좀 얼굴 보이게 켜고 하면 안 되겠냐고 그래서 아, 아직 안 된다고 했어.
아, 아직 부끄러워서.
한국 놀러, 한국 놀러
<laughs> 네,
아,
오라고 하세요.
네. 한국도 놀러 가고 우리도 오고 가고 네, 그랬어요.
네,
자,
네.
좋습니다.
자, 저희가 kimsin 제가 지난주에 튀르키예에서 만약에 여행을 하는데 나를 어떻게 소개하고 싶은지를 한번 써보면 좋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kimsin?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이제 묻고 있죠.
음.
그래서 소피가 아주 아주 잘 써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 한번 보면서 새로운 표현도 알려드리고 몇 가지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 한번 그냥 쭉 이 장에 있는 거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어, Merhaba, tanıştığımıza memnun oldum. Benim adım Sophie. Ben Koreliyim ve 45 yaşındayım. Seul'de Türkçe öğreniyorum. Bir Türk arkadaşı edinmek istiyorum.
잘하셨습니다.
음.
자, 아주 아주 잘하셨고요.
네.
Merhaba 인사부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tanıştığımıza memnun oldum 이라는 표현을 배웠는데, 또 하나 새로운 표현 제가 들고 왔어요. 옆에 적어놨는데, görüştüğümüze memnun oldum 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Tanıştığımız다는 소개하고, 처음 만나고 소개할 때 이렇게 쓰는 표현이고, görüştüğümüzde는 사실 görüşmek, 뭐, görüşürüz라는 우리 표현 배웠잖아요. 거기서 이제 유추해보면, 어, 당신과 내가 우리가 함께 만난다, 뭐, 다시 만나서 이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이제
네.
음.
만났을 때 반갑다라는 표현으로 함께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görüştüğümüze memnun oldum. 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발음하기 좀 부담스럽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천천히 하면 görüştüğümüze memnun oldum 이라고 합니다.
Görüştüğümüze memnun oldum.
görüştüğümüze memnun oldum.
네, 네, 잘하셨습니다.
그전에는 읽기도 힘들었는데 이제는 읽는 거 너무 쉬워요.
어, 좋아요.
기쁩니다.
자, 네, 그리고 Benim adım 소피.
진짜.
내 이름은 소피입니다. 자, 여기서 이름을 물어볼 때 표현. Adınız ne? Adın ne? 상대방한테 물어보는 표현이죠. 그래서 존댓말로 물어보고 싶을 때는 adınız ne?
네. 느스네.
네, 라고 하고, 뭐 약간 비슷해 보인다? 약간, 어, 뭐라고, 뭐라고 하지? 좀 동갑처럼 보인다? 친구 얻고 싶다? 뭐 약간 일단 adın ne? 라고 이제 물어볼 수 있겠죠. 자, 여기서 benim adım이라는 표현이 나의 이름은 이라고 직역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의 이름은 소피입니다. 인데 사실 아주 줄여서 ben Sophie라고 하셔도 무방하다. 나는 소피야 라고.
음, 네.
그래서 이름을 물어보면 benim adım Sophie 혹은 뭐 그냥 자발적으로 나의 소개를 할 때 benim adım 소피라고 하셔도 되고, 아, 나 소피야, ben 소피 이렇게 가볍게 문장을 하셔도 됩니다.
네.
그다음에 Ben Koreliyim ve 45 yaşındayım. 나는 한국인이고 45살입니다. 자, 내가 튀르키예 갔어요. 근데 상대방한테 이제 나이가 약간 동년배인 것 같아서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kaç yaşındasınız라고 나이를 물어보는 표현을 한번 슬쩍 배웠었는데 kaç 수량을 물어보는 거고 yaşında 나이가 몇 살, 몇 살에 있다. 그다음에 sınız, 당신께서는 이라는 이 인칭 어미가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kaç yaşındasınız, 당신께서는 나이가 몇 살인가요? 혹은 비슷해 보인다, 동년배다. Kaç yaşındasın? 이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나이를 묻는 게 약간
실례일 수 있어서.
조심스러운 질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acaba라고 뒤에 붙여줍니다.
음,
혹시 어, 이런 느낌의 단어예요.
음,
Acaba가. 그래서 이 acaba라는 단어 굉장히 튀르키예 사람들이 자주 써요. 뭔가 요청을 하거나 허락을 구하거나 아니면 의견을 구하거나 할 때 acaba를 이 문장의 앞과 뒤에 앞에 넣어주거나 뒤에 넣어서 어, 약간 신뢰가 안 된다면 이라는 어떤 느낌으로 전달을
음, 음.
음,
합니다. 그래서 kaç yaşındasınız acaba 이렇게 물어볼 수 있고 혹은 acaba kaç yaşındasınız 라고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SEO'da Türkçe öğreniyorum 아주 잘하셨고요. 그 다음에 밑에 튀르키예인 친구를 사귀고 싶어요 라는 표현을 써줬습니다. Bir Türk arkadaş edinmek istiyorum. 그래서 이 문장의 의도는 내가 친구를 만들고 싶다라는 표현인데, 여기 앞에 이제 bir를 넣으신 게 왜 넣으셨을까?
음, 음.
조금 궁금했어.
이르가 어라고, 그러니까 A, 그러니까 아, 약간
음, 미국.
그러면 한 명만 사귀고 싶으신 건가?
관사. 아니, 한 명이라도. <laughs>
<laughs>
아, 나 약간 아이고 소심해서 그런지 한 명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서, <laughs> 네. 자, 여기서 이 Türk라는 게 튀르키예인, 튀르키예의, 튀르키예인의라는 형용사 표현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Türk arkadaş 앞에 bir를 넣으면 수량을 의미를 해요. 그래서 한 명의 튀르키예인 친구라는 표현이 되고요.
아, 네.
Türk와 arkadaş 사이에 bir를 넣으면 이거는 불특정한 관사로 쓰여요. 그래서 뭐 누구든지 한 명 혹은 뭐 튀르키예인 친구 뭐 네, 누구든지 한 명, 뭐 이제 이런 의미로 전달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은 여러 명 하면 좋잖아요.
음.
<laughs> 친구 여러 명 아, 네, 이제 bir를 사실 여기서 안
그러면 안 써도 되는 거네요, 비르를?
아, 사실 쓸 때는 약간 터키인 친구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쓰셔도 되고요. 네, 네.
음.
어, 그냥 이제 진짜 한 명이라도 그냥 한 명, 그냥 약간 이런 느낌으로 사실
음.
그러면
그러면 비르 아카다시가 되네.
쓰기는 했어요. 근데 그런 약간 한 명만 사귄 꼭 한 명이에요. <laughs> 두 명은 안 돼.
두명 안 돼.
듣고 나니까 약간 그런 의미처럼 들려가지고.
이거 <laughs> 없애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삭제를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여기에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들고 온 표현은 Türk arkadaşları, 그다음에 edinmek istiyorum 이라는 표현이 좀 더 적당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그리고 여기 가로에서 이제 olmak이라는 표현을 넣어주셨는데 edinmek을 넣었을 때랑 olmak을 넣었을 때 차이가 뭐냐면 edinmek은 get을 의미해요. 영어 표현에서 get, 내가 얻는 것. 근데 이제 olmak 같은 경우는 내가 되는 것이거든요.
음,
그래서 arkadaş olmak이라고 하면 상대편한테 친구가 되어준다라는 느낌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올막이.
음,
네네.
아, 네.
그래서 여기 제가 밑에 적어둔 게 arkadaş oldum이라고 하면 나는 친구가 되었다. 근데 사실은 이 문장에서는 누구의 친구가 되었는지 모르기 때문에 뭐 senin için arkadaş oldum. 당신을 위해서 나는 친구가 되었다. 라는 어떤 문장의 뭐라 해야죠? 보완적인 표현이 좀 더 필요하게 되는 상황이 있고요.
음,
그다음에 arkadaş olduk이라고 해서 biz, 우리의라는 주어에 해당하는 인칭어미인 duk을 넣어주게 되면 우리는 서로에게 친구가 되었다라는 의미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음,
음,
이 맥락에서는 친구를 내가 get, 얻고 싶다, 사귀고 싶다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Türk arkadaşları edinmek istiyorum 이라고 적어주시는 게 조금 더 의도에 맞는 표현이다. 더
음,
음, 음,
적합하다.
음.
네, 라고.
이거 사실 그 친구가 되다라는 말을 잘 몰라서 사전을
음,
네, 네,
찾았어요. 그랬더니 두 개가 다 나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음,
그래서, 네.
그래서, 어, 어, 이렇게.
그래서 그 투랭에 보면 두 가지가 이제 다 나오는데 예문을 살펴보시면 약간 이제 영어의 예문의 어감이 다르거든요.
어, 네. 음,
그래서 네, 그래서 내가 친구가 되어주는 것, 우리가 친구가 되는 것이냐, 아니면 내가 친구를 이 여행을 통해서 얻고 싶은 것이냐에 이제 사실 비슷한 말이지만 약간 이제 의도에 따라서 이게 될 수도 있고 저게 될 수도 있는 표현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어, 알겠어요.
지금은 에드맥이 맞네요.
edinmek 좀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
네.
네.
다음에, 시간이 될까요?
지금 10분
다양하게.
길래길래,
됐어요.
아,
내일 해요.
길래길래.
길래, 길래.
<laughs> 길래길래, 결의슈스.
길래, 길래, 야른 görüşürüz.